I wanna be, I wanna be gone right now. 난 사라져 가고 싶어. 지금 당장, 지금이 아니면 또 돌아올 것 같아서. I wanna be, I wanna be gone right now. I wanna be, I wanna be gone right now. 나난 사라져 가고 싶어. 지금 당장, 지금이 아니면 또 돌아올 것 같아서. I wanna be, I wanna be gone right now. Now, I wanna be, I wanna be gone right now. 나난 사라져 가고 싶어. 지금 당장, 지금이 아니면 또 돌아올 것 같아서. I wanna be, I wanna be gone right now. I wanna be, I be I'm going right now. 난사라지고 싶어. 지금 당장, 지금이 아니면 또 돌아올 것 같아서. So I wanna be, I wanna be going right now. 아무도 몰라. 지금 내 마음 어떤지를. 아무도 몰라. 지금 나 사라진대도. 아무도 몰라. 지금 진짜 내가 치를 아무도 몰랐을 테니까. 아무래도 I wanna be, I wanna be gone right now. 난 사라지고 싶어 지금 당장. 내가 사라지면 너 언제쯤 할까? 내가 사라져도 세상은 잘만 돌아가. 네 SNS 사진도 잘만 올라가. 지금 내가 어떤지 아는 척좀 말아 절대 아무도 몰라나. 설명할 수 없어 상황 모르는 척하고 좀 가라사라져 right now. now. 바람도 쇠고내입 가가 걸렸음 좋겠어 귀 가까이. 슬펐음 좋겠어 네가 주많이 있을 때 잘할 거라고 후회하길 바래많이 착하게 살았어 너 많은 시간에. 익숙해지면 당연한 줄 알아. 다르 쉽게 말해 다 그런 거라고 약이라고 시간이 그럼 난 거꾸로 갈 거야 널 두고 뺀 자민. I'm gonna be, I'm gonna be gone right now. 난 사라질 거야 바로 지금 당장. 지금 이 아니면 또 돌아올 것 같아서. So I'm gonna be, I'm gonna be gone right now. I'm gonna be, I'm gonna be gone right now. 난 사라질 거야 바로 지금 당장. 지금 이 아니면 또 돌아올 것 같아서. So I'm gonna be, I'm gonna be gone right now. now. 아무도 몰라 지금 내 마음 어떤지를. 아무도 몰라 지금 나 사라진대도. 아무도 몰라 지금 진짜 내 가치를. 아무도 몰랐을 음 살. 살 I'm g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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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o n g o g o n n g g o n g n g n e g o g o n g i n g o n n o Hey. 나 지금 내 앞에 있는 너 웃기기가 싫어 진지하면 싫어하는 네가 나도 싫어 그만 듣고 싶어 매일 죽고 싶다 하거나 죽여 버리고 싶다고 하거나 난 떠나 내 국도 될까 세리 셀러가 다 떠나거나 서야안 피하려고 하니까 자살률이 높단 거 죽을 일이자살밖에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평화롭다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사라지는 거 정상이니까지 What? 그러니까 내가 사라지는 거 정상이니까지 What? 그러니까 내가 사라지는 거 정상이니까지 그러니까 사라진다는 건 정상이니까지 스피링 베러 대낮이나 밤새 래퍼스인 한국인 정의 랩으로 내가 애미는 근데 애도 외우 왼쪽 아래 자막 빼면 계속 내그 면도 계속 내우 나보다 번대 내려 내가 그 선물 외도에 I'm gone 아무도 몰라 지금 내 마음 어떤지를 hey. 아무도 몰라 지금 나 사라진대도 hey. 아무도 몰라 지금 진짜 내 가치를 hey. 아무도 몰랐을 테니까 아무도온 주고 사게될 줄은 I'm gone gone, gone. 한번 봐줘 한번 웃어